잠깐만요. 저기 애기 엄마. 그럼 한 소절만 들려주세요. 예, 하나, 둘, 셋, 넷.
아버지, 아버지.
자, 잠깐만요.
나오세요. 아, 고음 좋다, 고음 좋다.
와우.
저는 네, 퓨전 국악을 주로 하고 있는 국악인 김명진이라고 합니다.
아,
국악을 하시구나.
네.
국악인이에요?
네.
국악은 알겠지만 이 퓨전 국악하고 일반 국악하고 차이점을 잘 모르거든요.
네.
저희가 여쭤봐도 될까요?
조금 들려드리면서 해도 될까요? 네.
야, 국악.
좋죠.
일단 판소리는요.
네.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네, 이렇게 하는 게 네, 판소리고요.
야. 네.
국악가요 같은 경우는 뭐 쑥대머리 귀신 형용 정마곡방에 잔자리요. 약간 가요처럼 부르는 걸.
그러니까 되게 조금 더 부드럽네요.
네.
예.
네.
아.